얼마 전부터 과학수사를 다룬 드라마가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과학수사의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 궁금했던 적이나 혹은 신기했던 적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과학수사의 모습을 눈앞에서 체험할 수 있다면 더욱 재밌고 유익하겠죠. 인천지방경찰청에서는 이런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경찰 업무를 홍보하기 위해 과학수사 체험교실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금 경찰프라임에서 함께 확인하시죠.
과학수사 csi 체험교실이 열린다고 해서 찾아가 본 이곳은 인천지방경찰청. csi 과학수사에 대한 인기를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이곳을 찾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사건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범인을 어떻게 잡나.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유치원 아이들 데리고요. 인천지방경찰청에 어, 과학수사체험이라는 곳이 있어서 이곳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아이들하고 체험해 보러 왔어요.
과학수사를 체험하기 위해 찾은 손님들 맞이에 인천청 경찰들도 들뜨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경찰의 업무를 이해시키고 궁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인데요.
그 보통 경찰하면 무섭고 딱딱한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번에 인천지방경찰청에서 과학수사 체험교실을 통해서 어, 아이들이 좀 더 경찰에 대한 이미지를 음, 친근한 그런 이미지로 하려는 데 또 목적이 있고요. 어, 특히 과학수사 분야는 경찰 중에서도 아이들이 창의적인 어떤 사고를 할 수 있는 분야라서 어, 또 교육과정 중에 창의적 체험학습 이런 것들이 이제 올해부터 들어가서 어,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주고자 아, 열게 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이 목을 빼고 보는 모습이 마치 재미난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데요. 대체 무슨 영화? 아, 영화가 아니라 과학수사에 관련한 경찰 동영상이었군요. 과학수사는 그만큼 신기하고도 낯선 최첨단 기계들과 장비로 참가자들을 즐겁게 하는데요. 신기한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어진 내 지문 찍어보기 순서. 자신의 지문을 찍어보는 게 사소한 것 같으면서도 왜 이리 신기한지 참가자들은 마냥 신이 난 듯 보이는데요.
지문 짓기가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이번엔 자신의 얼굴을 직접 몽타주로 그려보는데요. 텔레비전에서나 보아왔던 몽타주를 본인의 얼굴로 그리게 되니 그 기분 또한 색다릅니다.
처음에 이제 아이들이 오면 이제 인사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직원들이 직접 출연한 그 과학수사 동영상을 이제 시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학수사에 대한 내용들을 아이들한테 소개하고, 그다음에 지문 실습, 그다음에 족적 실습, 몽타주를 통해서 어, 본인들의 얼굴이나 엄마 아빠 얼굴 그려보는 거, 또 쓰리디 카메라 체험, 그다음에 스캐너에 본인들의 지문을 직접 찍어서 어, 수료증도 발급하고요. 그다음에 우리 저희가 이제 현장 나갔을 때 입는 과학수사 옷을 입고 어, 사진도 찍어보게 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그 거짓말 탐지기군요. 거짓말 탐지기를 눈앞에서 본 아이들은 거짓말 탐지기를 시험해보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원래 친구들을 때렸어요?
잘 모르겠어요.
여자친구가 있어요?
음, 잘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어, 있어요.
이어서 경험하게 되는 과학수사의 다양한 장비들. 지문 확대기는 그럭저럭 알겠는데 루비스, 가변 광원 채증기, 족흔적 채취기 등 난생 처음 듣는 장비들이 생소하면서도 신기하기만 한데요. 참가자들이 생소한 만큼 경찰관들은 조금이라도 더 쉽게 장비를 설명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간혹 텔레비전이나 영화에서 보던 장비가 나오면 그게 또 왜 이리 신기한지 참가자들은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모르고 과학수사 체험에 푹 빠져 있네요. 모든 체험을 마치고 참가자들은 자신들의 지문이 찍힌 체험교실 수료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문이 담긴 수료증에 기념품까지 받아들고 나니 참가자들은 더욱 즐거워집니다.
몽타주 만드는 것이 재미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다양한 얼굴 표정으로 범인을 잡는 게 신기했어요. 과학수사대에 와서 또 오고 싶어요. 나 와서 보니까 나도 앞으로 경찰 되고 싶어요.
그 유치원에서는 어 그냥 그 그림이나 영상 자료 같은 거 그런 자료로만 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실물 자료도 보면서 그렇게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신기해하고 즐거워하는 참가자들을 보면서 이 행사를 준비한 경찰들은 왠지 뿌듯해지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이 일을 뭐 직원들을 더 늘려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과학수사계 직원들이 기존의 업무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어, 업무적으로는 조금 힘든 면이 있는데, 오늘처럼 이제 아이들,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오면 그 아이들이 해맑게 웃고 하기 때문에 어, 금세 또 힘든 거 모르고 하게 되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어하고 평소에 그 다루지 못하다, 못하는 분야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어해서 뭐 힘든 줄 모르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꼭 멀리 나서지 않고 단 하루라도 가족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낸다면 그야말로 피서가 따로 없을 텐데요. 경찰 리포트가 제안하는 여름철 나들이 코스, 과학수사 csi 체험교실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